슈퍼푸드를 아시나요? 칼로리는 낮고 영양소가 풍부하여 신체 면역력을 강화시키는 식품을 슈퍼푸드라고 하는데요. 미국의 타임지는 다음과 같은 열 가지 식품을 세계 십 대 슈퍼푸드로 선정했습니다. 이 중에서 오늘 우리가 살펴볼 식품은 바로 귀리인데요. 세계 십 대 슈퍼푸드 중 유일한 곡물류 식품인 귀리. 단백질 함량이 높고 필수 아미노산이 골고루 함유되어 있는 것은 물론 풍부한 항산화 성분, 식이섬유 등 다양한 영양소가 포함되어 있어 곡물의 왕으로도 불립니다. 특히 귀리는 흰쌀에 비해 지아이가 낮아 당뇨 예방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우리가 귀리에 주목해야 할 또 한 가지, 곡물 중 유일하게 귀리에만 들어있는 아베난스라마이드라는 물질입니다.
곡물 중 귀리에만 특이적으로 존재하는 폴리페놀류입니다. 항산화 항염증에 효과가 있는 것으로 보고되어 있으며 특히 국립식량과학원과 전남대 의대에서 아베난씨가 알츠하이머 치매 예방과 치료에 효과가 있다는 것을 세계 최초로 밝혀내고 대양귀리의 이 성분이 다른 국내외산 귀리보다 열두 배에서 열일곱 배가량 많이 들어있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알츠하이머를 유도한 쥐에 아베난씨 물질 육 밀리그램 퍼 킬로그램을 이 주간 먹여 실험한 결과 해마에서 억제되었던 기억 형성 기작이 회복되는 것으로 확인됐으며 쥐의 행동평가에서도 정상 수준의 기억력을 보였고 치매 증상의 하나인 공격적 행동도 완화됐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아베난씨가 가장 많이 함유되어 있는 귀리가 국산 품종인 대양귀리라는 것인데요.
대양은 이천칠 년 농촌진흥청에서 개발한 귀리 품종인데요. 대양귀리는 국내의 다른 품종보다 식이섬유와 베타글루칸 함량이 가장 많으며 항산화 활성도가 가장 높다고 보고되어 있습니다.
대양귀리의 아베난씨 함량은 평균 팔십구 점 팔 마이크로그램 퍼 그램, 아베난씨의 평균 함량이 오 점 구 마이크로그램 퍼 그램인 외국산 귀리 가공 제품보다 십오 점 이 배가 많은 것은 물론 국내에서 많이 재배되고 있는 쌀귀리 품종인 조양보다도 무려 십일 점 구 배나 많습니다. 대양귀리에 함유된 기능 성분은 발아 전과 후에도 차이가 있었는데요. 발아 전 알곡 상태보다 발아 새싹 상태에서 아베난스라마이드 함량이 증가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대양귀리는 식이섬유와 베타글루칸 함량도 다른 품종에 비해 훨씬 많아서 영양학적으로 아주 우수한데요. 최근 그 효능과 가치를 인정받은 대양귀리는 매년 재배 면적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귀리를 주로 쌀에 섞어 밥을 지어 먹는 형태로 이용되어 왔는데요. 좋은 성분이 듬뿍 담긴 귀리, 어떻게 먹어야 더 좋을까요?
귀리는 밥에 넣어서 먹는 것도 좋지만 제한적이어서 좋은 성분을 많이 먹기 위해서는 쉽고 간편하게 가공 제품 형태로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양한 가공 제품으로 활용할 수 있는 귀리 소재 개발을 위해 애터미가 나섰습니다. 애터미 오롯은 지난 구월 십사일 국산 귀리 산업화 확대를 위한 귀리 추출물 제조 방법 기술 이전 협력 협약을 통해 국립식량과학원의 특허 기술인 고함량 아베난스라마이드를 포함하는 귀리 추출물 제조 방법을 이전받았는데요. 공인된 국가기관인 국립식량과학원과의 상호 협력을 통해 애터미가 국내 귀리 산업의 확대 및 발전에 앞장서는 기회가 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국립식량과학원에서 고함량 아베난스라마이드를 포함하는 귀리 제조 방법 특허 기술을 이전받아 제품화 개발이 한창 진행 중인 애터미 오롯을 찾아가 봤는데요.
사실 귀리는 한국에서 대중화된 곡물이 아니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요즘에는 귀리에 대한 소비자의 수요가 많이 증가되고 있고 귀리 재배 농가도 증가 추세입니다. 애터미도 소비자들이 국산 품종인 대양귀리의 좋은 성분을 쉽고 지속적으로 섭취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 소비자 맞춤형 제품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애터미 오롯은 발아새싹 대양귀리가 최적의 상태에서 안정적으로 공급될 수 있도록 스마트팜 시스템을 도입했는데요. 이곳이 바로 대양귀리가 자라고 있는 경북 경주의 친환경 스마트팜입니다. 그런데 농장이라기보다는 마치 공장에 가까운 모습인데요.
여기가 스마트팜이 맞나요?
아, 예, 맞습니다. 예.
그런데 어디에도 대양귀리가 안 보이는데 어디 있나요?
아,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잠깐만 따라오시죠.
과연 이곳 어디에서 대양귀리가 자라고 있는 걸까요? 컨테이너의 문이 열리자 드디어 드러나는 대양귀리 농장의 정체.
이곳이 바로 어, 새싹 대양귀리를 안전하게 키우고 있는 스마트팜 농장입니다.
수경재배 방식의 친환경 스마트팜. 미세먼지 등의 위해 요소로부터 안전한 아이씨티 특허 공법의 발아재배 방식이라는데요.
저희 스마트팜 장점은 깨끗하고 안전한 어, 새싹을 어, 재배할 수 있는 부분과 작은 평수에서 대량 생산을 할 수 있는 장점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번에 애터미의 어, 신규 프로젝트 기획을 통해서 저희 농장과 함께 어, 국내 최초로 국내산 백 퍼센트 대양 새싹 귀리를 어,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최적의 온도와 습도, 수경재배의 필수 요건 물까지 모든 환경 조건을 완벽하게 갖춘 시스템 속에서 건강하게 자라고 있습니다.
종자를 발아를 시키는데 온도, 빛, 물 세 가지 요건이 가장 어, 적절하게 맞아야 됩니다. 그런데 그걸 적절하게 맞추더라도 수경재배에 있어서 가장 취약한 부분이 곰팡이균이기 때문에 그 곰팡이균을 어, 파종부터 수확할 때까지 지속적으로 어, 살균을 해주는 아쿠아플라즈마 공법을 도입을 해서 보다 안전하고 깨끗한 원료를 제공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영양성분이 가장 풍부한 상태에 맞춰 드디어 수확을 하는데요. 수확 후에는 버블 세척기를 이용해 총 세 번의 꼼꼼한 세척 과정을 거칩니다. 깨끗하게 세척한 발아새싹 대양귀리는 물기 제거 후 건조 과정에 들어가는데요. 이때 영양소가 파괴되지 않도록 저온 열풍으로 건조시킵니다. 재배부터 건조까지 스마트한 생산 방식을 거친 발아새싹 대양귀리의 하루 생산량은 무려 이 톤, 건조 원물로는 무려 백오십 킬로그램에 달합니다.
이 애터미에서 좋은 기획으로 대양 새싹 귀리 종자를 생산하게 되었는데 보다 깨끗하고 안전하게 소비자들에게 원료를 제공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발아새싹 대양귀리는 분말 가공을 통해 소비자들과 만나게 될 예정인데요.
국가 품종인 대양귀리를 스마트팜에서 발아시켜 영양 그대로 담은 애터미 오롯이 싹 틔운 대양귀리가 출시될 예정입니다. 이 제품은 무농약 인증을 받은 수경재배 방식으로 외부 요소로부터 안전한 스마트팜에서 더욱 깨끗하고 안전하게 생산하여 믿고 드실 수 있습니다. 녹베이지 색상을 띠는 분말 형태이며 대양귀리의 좋은 성분을 쉽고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도록 만든 제품이니까요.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애터미 오롯이 싹 틔운 대양귀리, 어떻게 먹으면 좋을까요?
때론 시원하게, 때론 따뜻하게. 애터미 해양심층수와 함께 드셔보세요. 오롯이 싹 틔운 대양귀리 분말을 애터미 해양심층수에 넣고 잘 흔들어서 드시면 되는데요. 구수한 맛과 향은 물론 공복에 드시면 적당한 포만감도 느낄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활용하는 방법, 밥 지을 때 귀리를 함께 넣는 건데요. 쌀 사백 그램 기준으로 오롯이 싹 틔운 대양귀리 분말 십 그램을 넣고 밥을 지으면 구수한 맛에 영양까지 풍부한 밥을 먹을 수 있습니다. 밥뿐 아니라 죽으로도 즐길 수 있는데요. 애터미 착한 누룽지 한 봉지에 애터미 해양심층수 약 이백오십 밀리리터, 오롯이 싹 틔운 대양귀리 분말을 약간 섞어 끓여주면 끝! 간단하죠? 건강하고 구수한 한 끼가 완성됩니다. 마지막으로 다이어트를 계획하시는 분들 주목! 애터미 슬림바디 쉐이크에 건강한 스푼을 더해보세요. 애터미 오롯이 싹 틔운 대양귀리. 이제 애터미에서 만나세요.